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서울 불꽃교회 문희도 목사입니다. 오늘은 인간구조론 제13번째 강의 헬라어 알파벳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연습들 많이 하셨죠? 한번 암기 한번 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엡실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은 11번째부터 마지막 24번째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1번째죠. 11번째. 람다라고 한 것인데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부터 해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자, 이쪽부터 내려오셔서 이렇게. 자, 한번 다시 쓰겠습니다. 내려오셔서 이렇게. 람다입니다. 람다. 자, 듣기가 좀 희한하시죠? 람다. 리을 발음이 두 개 나온다 생각하는데, 우리 국어에는 이렇게 쓰는 법은 없죠. 그런데 이 람다라고 하는 스펠링이 L이라는 자음이 두 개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써봤습니다. 이름은 람다입니다. 람다. 자, 몇 번 반복을 하죠. 람다니까 쌍리을입니다. 한글로는 쌍리을. 리을 발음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이죠. 영어로는 L. 그래서 L이라고 하는 영어 스펠링에도 리을 발음이 두 개가 나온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발음해 보겠습니다. 람다, 람다. 리을 발음이 두 개, 영어로는 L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12번째는 밑에서부터 쓰시면 됩니다. 밑에서부터. 그래서 쭉 올라가서 U자를 쓰듯이 쓰시면 돼요. 희한하죠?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여기 밑에서도 올라가서 U자를 쓰듯이. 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U자를 쓰듯이. 예, 요것의 이름은 미입니다. 미. 미. 발음해 보시죠. 미. 그러니까 무이가 합쳤다. 뭐 이렇게 발음이 생각하시면 되겠죠. 미. 그래서 음가는 지난번 1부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미음자가 처음 나온 것이죠. 그래서 요것의 한글 음가는 미음이 되겠고, 영어 음가는 M이 되겠죠. M. 영어도 그렇죠. 순서가 L, L, M 이렇게 내려가죠. 헬라어도 순서가 같습니다. 람다, 람다, 미, 미, 음가 L, M, L, M 이렇게 내려가죠. 자, 그 다음에 13번째는 L, M 다음에 뭡니까? M이죠. 영어 음가가. 마찬가지로 이것도 순서가 그렇게 됩니다. 람다, 미, 그 다음에 갈매기 비슷하죠. 갈매기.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름은 뉘입니다. 뉘. 뉘. 바로 앞에 거하고 연관돼서 암기를 하시면 쉽습니다. 미, 뉘. 미, 뉘. 뉘의 음가는 역시 지금 배워오는 대로 니은으로 시작하니까 요것의 음가는 한글 음가는 니은이 되겠습니다. 니은. 영어 음가는 N이 되겠죠. N, N. 영어 순서도 L, M, N이듯이 람다, 미, 니 이렇게 됩니다. 자, 한번 다시 따라 한번 해보실까요? 람다, 람다. 한번 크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뉘, 미, 뉘, 뉘. 이거 미음 발음 들어가고 니은 발음 들어가고 람다, 람다, 미, 미, 니, 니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글자는 지난번 1부 때 제타라는 것을 생각나는지 모릅니다. 제타. 제타라고 하는 것을 아마 기억하실 분은 기억할 겁니다. 이렇게 쭉 해서 한번 내려왔죠. 요거 제타의 형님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람다, 미, 니, 크시입니다. 자, 잘 보십시오. 쓰는 거요. 자, 이렇게 해서 U자를 뒤집어 쓰듯이 이렇게 하고 약간 꼬부리시면 됩니다. 그리듯이 쓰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다 한번 할당을 해보시죠. 자, 이렇게 내어서 U자를 뒤집었듯이 두 번을 뒤집고 이렇게 꼬부리는 거. 자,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해서 U자를 옆으로 했다 해서 이렇게 하신 거. 글자가 참 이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린다 생각하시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의 이름은 크시.
크시가 됩니다. 크시. 크시 하니까 한글음가는 이렇게 키읔하고 시옷 두 개가 나옵니다. 이중자음입니다. 이중자음. 그래서 한글음가는 두 개를 쓰시면 돼요. 키읔, 시옷. 키읔, 시옷. 영어음가는 아마 바로 나오신 분도 있을 겁니다. K, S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중자음이죠. K 발음, S 발음, 키읔, 시옷. 그래서 이름은 크시 이렇게 합니다. 음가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면 이 자음과 모음이 합해서 이제 한 낱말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낱말과 낱말이 합쳐서 또 단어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크시, 자음, 이중자음입니다. 다시 한번 크시, 크시. 자, 그 다음에 15번째는 영어의 O하고 왔습니다. O. O. 발음도 O로 시작해요. 오미크론. 자, 해보시죠. 오미크론. 자, 여기다 쓰겠습니다. 뭐 영어 O하고 똑같습니다. O. O. 이름은 오미크론. 해보시죠. 오미크론. 오미크론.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된 것이 O입니다. 그 역시 음가도 O가 되겠죠. O. O가 되겠습니다. 음가도. 그러니까 우리 영어 음가는 마찬가지로 그냥 O 쓰시면 돼요. O. 단음 O죠. O. 짧은 O. 단음 O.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 다섯 개를 다시 한번 두 번씩만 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부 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문법 공부는 또 특히 단어 공부는 입으로 큰 소리를 내고 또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이 세 가지 작용이 일어나면서 암기가 좀 빨라지는 것이죠. 자, 두 번씩 해봅니다. 람다, 람다, 미, 미, 니, 니, 크시, 크시, 오미크론, 오미크론 이렇게 됩니다. 예, 암기하는 요령도 다섯 번에 암기하시지 마시고 두 번에 하면 됩니다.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리듬을 타시면 되죠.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자, 이렇게 하면 벌써 이제 다섯 개 끝났죠.
오늘 여기 5개, 요 밑에는 4개. 그러니까 1부에서 10개, 여기서 14개, 24자죠. 헬라어 철자는 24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째 봅니다. 16번째는 아마 그 수학에서 나오는 그 뭐 공식에 많이 나오는데, 영어로 P, P, P가 아니라 파이, 뭐 파이 다른데 여기는 P입니다. 그냥 P. 이오타 비슷하게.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줄 그시고 이오타 비슷하게. 다시 한번 그시고 내리시고 이오타처럼. 발음은 가볍게 입술을 붙였다 떼면서 나오는 소리입니다. 가벼운 소리. P, P 하시면 돼요. P죠. P. 그럼 음가는 어떻게 되겠죠? 이제는 아마 금방 따라오실 것입니다. 피읍입니다. 피읍. 자, 그러니까 한글 음가는 피읍이고, 영어는 어떻게 될까요? 영어는 그냥 P죠. P. 영어로 P. 자, 발음 쉽죠? 이 철자의 이름만 알면은 음가는 저절로 따라오는 겁니다. P. 가볍게 입술을 떼시면서 P. P, 피읍, 영어로 P. 자, 그 다음에 문자는 자, P, 그 다음에 요 밑에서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면서 뭐 콩나물 비슷하죠? 콩나물. 콩나물. 자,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밑에서 올라가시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요거는 로입니다. 로. 로. 음가는 뭔지 아시겠죠? 음가는 리을이죠. 리을. 하나입니다. 하나. 근데 아까 람다는 두 개였지요. 두 개. 람다, 쌍리을. L 발음이었죠. 자, 이것은 그냥 굴러가는 소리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굴러가는 소리. 로, 로, 람다, 람다. 조금 이제 그 차이를 느끼시는 분 느낄 겁니다. 람다 하게 되면 쌍리을, 로, 리을 하나. 그래서 우리 한글 음가는 리을. 영어 음가는 뭐가 되겠죠? R이 됩니다. R. 요거는 L이 되고 요거는 R이 되고 이렇게 발음이 좀 다릅니다. 자, 다시 한번 P, P, 가볍게 P입니다. 로, 로. 자, 그 다음 철자는 육자를 거꾸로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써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잘 보시죠? 자, 여기서부터 써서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다시 한번 육자를 거꾸로 쓴다 생각하시고 시그마입니다. 시그마. 자, 한번 해보시죠. 시그마, 시그마.
자, 음가는 자동적으로 어떻게 되죠? 시옷이죠, 시옷. 시옷이 시작했으니까 시옷. 영어로는 S. 아마 이제는 이 정도 따라오시면, 아, 음가란 것은 그 철자의 이름만 정확하게 알면 처음 시작하는 것이 자음이면 자음. 자, 또 모음으로 오미크론, 모음으로 시작되면 오, 짧은 오, 단음 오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아마 짐작이 이제 금방 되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볍게 P, P, 로, 로, 시그마, 시그마. 예, 그 다음에는 이렇게 줄을 그시고 하나, 줄 하나 그시고 이오타 좀 씁니다. 자, 다시 한번 모자를 씌운다 생각하시고 이오타를 쓰신다. 모자 쓴다 생각하고 이오타를 한번 더 쓴다. 타우입니다. 이름은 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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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가는 그냥 자동적으로 되겠죠? 티읕이죠. 티읕. 그러니까 한글 음가는 티읕. 티읕이고 영어는 자동적으로 T가 되겠죠. T. 영어로 T. S, T. T. T죠. T. 영어로는 T. T. 요 위에 거는 S. 시그마는 S. 자, 다시 한번 P, 로, 시그마, 타우, 타우. 자, 그 다음 20번째는 영어의 U하고 똑같습니다. 쓰는 거, 모양도. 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자, 똑같죠? U하고, 영어의 U하고, 영어의 U하고 비슷한데, 이름은 뭡니까? 윕실론입니다. 윕실론. 이름이 좀 쉽진 않죠? 윕실론. 자, 다시 한번 따라하시죠. 윕실론. 윕실론. 그러니까 무슨 발음이 나옵니까? 처음이가 위죠, 위. 그냥 그대로. 아, 쉽습니다. 이렇게 그 철자의 이름만 정확하게 알면, 암기가 되면 음가는 자동으로 따라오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한글 음가는 어떻게 되죠? 위가 되죠. 위. 위. 걔 영어로 하면 Y, Y 또는 독일어 음가 표시로 U를 쓰고 점을 두 개 찍어줍니다. 이건 우물라우트 우. 위입니다. 우물라우트 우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Y로 표시해도 되고 우물라우트 우로 표시해야 되는데 주로 Y로 표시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발음해 보시죠. 윕실론, 윕실론. 처음에만 조금 낯섭니다. 근데 우리 사람의 뇌는 뭐 제가 알기로 거의 뭐 육신의 죽음을 맞이할 때까지 몇 프로 쓰지 않는답니다. 그러니까 머리가 너무 많은 것을 암기해서 터지지 않겠나 이런 염려는 절대 안 하셔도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한번 10가지. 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이렇게 5번 외우지 마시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물론 반복, 반복 숙달한 후에 이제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죠. 다시 한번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자, 그럼 10개를 한번 외우는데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씩 하나씩 외우지 마시고 셋, 둘, 셋, 둘 이렇게 하면 4번에 끝나는 것이죠. 자, 한번 따라해 보시죠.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리듬을 타듯이 해서 10가지를 4번에 암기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시면 좋습니다. 그게 암기하는 요령이죠. 자, 이제는 뭐 한 20개가 끝나고 벌써 이제 한 4개만 하면 알파벳은 다 끝납니다. 자, 이제 4개가 남았습니다. 자, 21번째는 이 사선을 그은 이유는 있습니다. 이 철자 상호간의 그 크기가 비교도 되고 또 정확하게 처음부터 습득을 해놓으면 일부에도 말씀드렸듯이 문법을 익혀가면서 아주 재미가 붙고 또 숙달이 잘 됩니다. 또 문법을 쉽게 하는 요령도 자꾸 익혀지게 되죠. 자, 21번째는 동그라미 그 뜻, 동그라미 쓰듯이 이렇게 쓰시고 쭉 그으십니다. 이게 철자입니다. 자, 이거는 발음 어떻게 하냐? P 발음인데 되게 하는 발음입니다. P. 다시 해보시죠. P. 이렇게 하십니다. 좀 된 발음. 아까 요거는 뭐였죠? 요거는 좀 가볍게 P. 요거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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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이렇게 합니다. 좀 약간의 차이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또 동그라미 한번 그시고 쭉 가운데 그시면 돼요. 자, 이름은 뭐라 했죠? P입니다. P. 좀 된 발음이죠.
가볍게 P가 아니라 P입니다. 그래서 이 앞에다 동그라미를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P, P. 자, 그러다 보니까 한글음가는 어떻게 될까요? 한글음가는 피읍을 쓰시고 동그라미를 표시해 줍니다. 자, 영어음가는 어떻게 되냐면 PH로 해주시면 됩니다. PH가 하나 들어가죠. 발음이 되다 이거죠. 자, 발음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시죠. 요거는 가볍게 P. 입술이 붙었다 그냥 떨어지는 소리입니다. P, P, P. 좀 된 발음이죠. 자, 그 다음에 22번째죠. 요거는 이렇게 그리스도 할 때 나오는 철자죠. 키입니다. 키, 키. 자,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예, 우리 그리스도, 구세주의 헬라어의 첫 글자, 약자로 많이 쓰는 거죠. 이렇게 해서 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쓰시고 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이 이름은 이겁니다. 이름은 하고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키. 이렇게 씁니다. 키. 자, 음가는 자동적으로 아시겠죠? 음가는 처음 시작하는 요겁니다. 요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자, 그래서 키읔 이렇게 쓰시면 되죠. 자, 그러면 영어 음가는 어떻게 되냐? 영어 음가는 CH로 표시해 주면 됩니다. CH. 키, 키. 자, 다시 한번 P, P, 키, 키. 이렇게 되죠. 자, 23번째는 푸시케. 기억나시는 분은 기억나실 겁니다. 영혼을 말하는 단어가 푸시케였죠. 그 처음 나오는 철자가 이겁니다. 이렇게 해서 활처럼 생겼죠. 거기다 가운데 써주시면 된다. 자, 발음해 보시죠. 요거는 푸시입니다. 푸시. 자, 하나만 쓰겠습니다. 다시 한번 푸시. 이름이 뭐라고요? 푸시입니다. 푸시. 푸, 쉬. 자, 자연히 음가는 두 개가 들어가죠. 피읍, 시옷. 피읍, 시옷. 이중자음이죠. 이중자음. 자, 그러면 영어는 어떻게 될까요? 영어는 PS 이렇게 표시해 줍니다. PS, PS, PS. 아이고, 이거 뭐 흑판을 사용을 했는데 꽉 찼네요. 이제 마지막 철자입니다. 마지막 철자. 마지막 철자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자, 다시 한번 오메가. 오메가는 다 아시죠?
오메가입니다. 오메가. 자, 옆에 빈칸을 좀 쓰죠. 자, 잘 보시고요. 오메가는 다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글로는 오, 메, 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다. 처음과 나중이 되신다. 그래서 헬라어의 첫 철자와 마지막 철자. 그래서 처음과 나중이 된다. 이렇게 뭐 표시를 하시죠. 오메가. 그럼 음가는 어떻게 될까요? 음가는 오 장음오입니다. 긴 겁니다. 오 장음오가 되죠. 자, 영어로는 오하고 장음 표시해 줍니다. 장음 오. 장음 오. 자, 그러면 20넉자가 끝났는데 요 마지막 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발음해 보시죠. P, 된 발음입니다. 피, 키, 키, 푸시, 푸시, 오메가, 오메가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20넉자가 벌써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예, 지난주에 1부하고 오늘 2부라니까 20넉자가 벌써 다 끝났습니다. 그럼 이것만 하면 다 되느냐? 막 거의 90% 끝났죠. 그럼 10%는 뭘 해야 되느냐? 예, 다음 주에 알파벳 3부까지 진행하면 알파벳이 다 끝나겠습니다. 요 알파벳 3부에 무엇을 하냐? 모음을 정리해서 공부하면 됩니다. 예, 모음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단모음과 이중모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헬라어 알파벳 3부에서는 모음을 공부하는데 단모음과 이중모음에 대해서만 공부를 하면 알파벳이 전부 다 끝나고 명사, 자음 플러스 모음, 자음 플러스 모음 플러스 자음 뭐 이렇게 해서 한글이 되듯이 이 어학의 구조가 대동소이합니다. 자, 오늘 배운 거 다시 한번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발음해 보시죠. 람다, 람다, 미, 미, 니, 니, 크시, 크시, 오미크론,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피, 키, 푸시, 오메가.
자, 암기하는 요령은 지난번에 알려드린 것처럼 셋둘, 셋둘, 네 개를 외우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피, 키, 푸시, 오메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보실까요? 람다, 미, 니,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윕실론, 피, 키, 푸시, 오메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복하고 반복하고 숙달하는 것이 문법의 왕도라면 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 헬라어 알파벳 3부로서 이 알파벳 공부는 모두 끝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지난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인간 구조론의 프뉴마라든지 푸시케라는 이 단어를 다음 주에 어떻게 구조가 되는지를 알려드리고 아마 저보다도 더 잘하시는 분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 명사만큼은 다음 주에 뭘 보더라도 다 읽을 수 있다. 동사도 기본 동사 잠깐 들어갑니다. 동사도 원문 성경을 읽는 것은 다 됩니다. 다음 주에 끝나면은 원문 성경을 읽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냥 줄줄줄줄 읽어가실 겁니다. Θεός εν ὁ λόγος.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이런 요한복음 말씀도 그냥 줄줄줄줄 읽어갑니다. 정확한 뜻을 이제 좀 더 공부하셔야겠죠. 다음 주를 한번 기대하시면서 인간 구조론을 시청하시는데 이 단어가 좀 낯설지 않도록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알파벳 강의를 시작했고 벌써 다음 주면 3부로서 끝납니다. 잘 한번 숙지하시고 다음 주 모음까지도 완전하게 마스터하셔서 원문 성경을 조금만 더 노력을 기울이면 정말 뜻을 깊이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단계까지 다 올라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다음 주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평안하세요.